데뷔조로 선발된 그룹이죠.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정말 다양한 활동을 펼치면서 차세대 한류 아이돌에 거듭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사정상 두 분이 안 나오셔서 7분만 오셨어요. 네, 쭉 오시고요. 노란 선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면에서 왼쪽 봐주시고요. 네, 왼쪽 보고.
네, 왼쪽.
네, 아, 앨범까지 들고 오셨어요.
아니 정말 모범자.
우와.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laughs> 저걸 끝까지 챙기시네요.
<laughs> 아, 멤버 두 명이 오늘 안 와가지고 멤버 사진을 지금 찍으실 때 멤버 사진 같이 찍어주셔야 돼요.
아, 멤버까지.
저기 두 분 오늘 안 오셨거든요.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혹시 얼굴 사진만 찍으면 잘릴 수 있으니까 들어주세요. 네, 얼굴 한번 들어주시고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아, 오늘 누가.
잠깐만, 오늘 누가 안 오셨죠? 의진 씨 안 오셨고.
아, 세상에.
사실.
또 누가 안 오셨죠?
저희 준이
왜 안 오셨나요?
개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요.
아, 정말요?
못 오게 됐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제가 방송을 보면서 목소리 너무 듣고 싶으셨는데, 목소리가 똑같네요, 우리 <laughs> 자, 오늘 정말 대단한 시상식 아니겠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네, 2018년도를 장식할 수 있는 멋진 무대인데, 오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이크가 저쪽에, 예, 예.
소감. 네.
네, 저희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희 UNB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더 멋진 모습 기대해 주세요.
아유, 네. 너무 귀여워요. 근데 오늘 이 소리바다 어워즈 무대를 준비하면서 좀 약간 특별한 포인트가 있다 하는 건 없나요?
네네.
저희 포인트가 어떤 거지?
포인트는 아니면 매력, 발산.
아, 그렇죠.
<laughs>
저희의 포인트는 저희의 7명, 원래 9명이지만 네, 저희 7명의 매력 포인트는 각각 이렇게 많이 딱 보이듯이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저희의 무대 포인트는 스텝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텝.
네.
어떤 스텝이 있나요?
네, 한번.
오!
야, 지금, 아니, 본 무대 들어서기 전에 벌써 스텝을.
와! 네네네. 한 번만 잠깐만 보여주실까요?
네.
네.
5, 6, 7, 8. 한순간 너의 곁으로 나는 이끌려가 like black heart.
와우.
오!
Ooh, oh my black heart.
와!
네, 뭐 이런.
발이 안 보였어요.
<laughs>
정말 대단하네요.
저는 사실, 적당히 보여주실 줄 알았는데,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네. 네. 아, 자, 그러면 이 무대가 정말 본 무대로 올라갔을 때 이 춤이 어떻게 더 살아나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유앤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최선을 다한 모습 좋았어요. 멋있어요.
네, 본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요.